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오늘은 삼 점 십 환영리그 헤드헌터 겜블 제이 탄 바로 불운아 카드 창고 두인뱅 갬블입니다. 자, 총 이백팔십팔 세트예요. 우리 시청자분, 삼청동 아이디를 가지신 우리 시청자분께서 요거를 일일이 다 모으셔가지고 저한테 한번 해주세요라고 맡겨주셨습니다. 페룰 유인원에 이어서 두 번째 헤드헌터 겜블. 자, 총 어, 이백팔십팔 세트니까 대략 천칠백 장 정도 되고요. 개당 한 팔에서 십 카오스, 평균 구 카오스 잡고 다 곱하면은 대략 만 오천오백 카오스 정도. 깔끔하게 대충 백 액짤 정도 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과연 까까머리는 헤드헌터를 먹을 수 있을지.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헤드헌터 불운아 겜블 서른 개씩 가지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멤버. 자, 요 은신처에서 삼청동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의 삼청동. 자, 갑니다. 첫 번째. 뿅! 카디로 빤스. 시작이 불안하다. 일단 시작이 조금 불안하고요. 자, 두 번째. 뿅! 연회의 속박. 속박이가 나왔고, 세 번째. 페란두스 까디로 빤스. 역시 처음에는 음, 네 번째 불하. 장수가 많으니까 좀 스피드하게 갈게요. 홍! 워마. 시작되었다. 카디로 빤스. 이거 빤스런 냄새가 싹 나죠? 빤스런인데 이거. 약해진 숨결. 빛의 매듭. 괜찮아 괜찮아. 기근의 속박. 짠! 카디로 빤스. 빤스 네 장. 빤스 네 장 나왔고요. 매기노드. 뿅. 기만자 여리띠. 자, 아직 초반이에요. 웜 허물, 웜하. 불멸의 육체, 불하. 자, 초반이죠? 태양의 파동. 자, 갑니다. 갑니다. 약해진 숨결. 그만 약해지고. 뿅! 웜하. 자, 그 녀석으로. 기만자 여리띠. 남들은 다 먹는 그 녀석으로. 약해진 숨결. 나도 하나만. 불하. 자, 초반 삼십 개. 연애 속박. 뿅! 페란두스 문장. 카디로 빤스 다섯 장째. 뿅! 기만자.
홍. 태양의 파동. 뿅. 카디로 반쭈. 뿅. 매기노드. 뿅. 약해진 숨결. 홍. 불하. 목마른 영혼. 헛. 약해진 숨결. 음. 자, 오늘도 수집 욕구가 강한 저는 여기다가 웜드 헌터를 봅니다. 웜드 헌터 할 수 있어요, 우리. 해거 좀 봅시다. 이러다 진짜 나올까봐 무서운 건 뭐죠? 왜 무섭죠, 여러분? 무서울 리가 없는데? 전혀 없거든요? 어, 이상한 사람일세. 무섭다니. 허허! 갑니다. 자, 서른한 번째. 공성분쇄기. 뿅! 약해진 숨결. 뿅! 카디로 반쭈. 빤스런. 태양의 파동. 약해진 숨결. 매기노드. 뿅! 태양의 파동. 불하. 기근의 속박. 자, 해골 좀 봐보고 싶다! 불하. 불을 보라는 거죠. 웜하. 웜도 보라는 거죠. 기만자 허리띠. 기근의 속박. 웜하. 뿅. 약해진 숨결. 헛. 매기노드. 뿅. 거물. 카디로 반쭈. 아유, 웜. 헛. 카디로 반쭈. 진짜 나올 때 됐죠? 약해진 숨결. 제발! 카디로 반쭈. 약해진 숨결. 쿨하게 쿨하게. 빛의 매듭, 음, 빛의 매듭, 음, 카디로 반스, 음, 카디로 노팬티. 불멸의 육체. 불멸의 육체. 자, 이 다음에는 연애 속박. 자, 어우, 폭시 까비. 자, 왔다! 안 왔죠? 어. 약해진 숨결. 자, 육십 개 썼고요.
Let me tell you.
자, 삼청동 부자 동네니까 이제 주대 됐습니다. 자, 갑니다. 이백팔십팔 세트 중에서 육십 세트 썼어요, 지금. 자, 육십일 번째. 거물. 태양의 파동. 카디로 반쭈. 웜하. 약해진 숨결. 기만자. 약해진 숨결. 약해진 숨결. 약해져? 뭐가 자꾸 약해지죠? 불멸의 육체가 나온다. 어우, 또 약해져? 자꾸 약해지네. 매기노드. 콩. 페란두스.
기만자, 약해진 숨결, 카디로 반쭈, 폭식, 약해진 숨결, 인내, 카디로 반쭈, 불멸의 육체, 말리가로의 속박, 카디로 반쭈, 또 반쭈, 기만자, 어? 기만자, 오호, 연회 속박, 페란두스 문장, 헛, 카디로 반쭈, 몇 장째야 이거 반쭈, 빛의 매듭, 헉, 영혼올가미. 자, 구십 장 소비. 자, 이번에 글르면 절친 타순이한테 갈까요? 타순이?
See you soon.
타순이 형님 한번 뵈러 가요? 오케이. 에헤이, 형님 앞에서 털모자를 쓰면 안 되는데 이거. 어, 형님이 좋아하시는 털이 없는 그런 스킨을 착용해줘야죠. 건방지게 날개 같은 거 있으면 안 돼요. 오케이.
By the gods and by the
형님, 타순이 형님 믿어볼게요. 형님, 뿅. 카디로 반쭈, 쌍둥이의 여명, 웜하, 약해진 숨결, 약해진 숨결, 어허, 페란두스, 까디로 반스, 까디로 반스, 웜하, 쌍둥이 여명, 까디로 반스 네 장째, 다섯 장째, 빤스런이다. 여섯 장째, <laughs> 빤스런! <laughs> 일곱 장째. 아, 진짜 욕할 뻔했다 이거. 진짜 욕할 뻔했다. 핫! 말리가로 속박. 헛! 약해진 숨결. 자, 빤스런이고요. 태양의 파동. 카디로랑 커넥션이 있나 본데 타순이 형님이 이거. 매기노드, 태양의 파동, 빛의 매듭, 웜하, 웜하, 카디로 반쭈 여덟 개, 어? 약해진 숨결, 어? 웜하, 기만자, 헛, 약해진 숨결, 매기노드.
웜하 호잇 연회 속박. 자, 이거 타순 형님도 뭐 저 형님 뭐 별거 없는데요? 다시 한번 우리 형님 한 번 더 믿어봅시다. 우리 형님 한 번 더, 한 번 정도만 더 믿어보고,
In life, in death.
형님 한 번만 더 믿어봅니다. 형님 마지막 기회예요. 약해진 숨결, 빛의 매듭, 매기노드의 허리띠, 김한자의 허리띠, 빛의 매듭, 인내, 웜하, 김한자 허리띠. 아, 하면 할수록 김한자 이렇게 쎄, 쎄하지? 카디로 반쭈, 빛의 매듭, 핫! 할 수 있어. 긍정의 힘! 개나줘. 그딴 거 없어요. 긍정 따위 없어. 약해진 숨결 두 개. 사장으로?
You've done yourself.
원래 중간에 안 가지만 지금은 미신을 믿어야 되는 타이밍이라 사장 타순이 한번. 그래, 여기 타순이 형님은 다를 수 있어. 사장에 있는 타순이 형님은 다를 수 있어요. 형님, 구장 형님 버리고 왔습니다.
Who are you?
헛! 약해진 숨결. 뿅! 거물. 불멸육체. 태양의 파동. 카디로 반쭈. 어, 형님? 카디로 반쭈? 태양의 파동? 구장 형님이랑 뭐 도플갱어요? 태양의 파동? 어? 카디로 반쭈? 어, 형님 대머리 깎아라. <laughs> 불멸육체 씨. 목마른 영혼. 웜하. 어허, 형님 거물. 이 형님도 이거 거품이었네 이거.
Corruption will pass.
저 형님 거품이네. 사장이고 구장이고 거품 형님들이구만 이거. 사장 형님 한 번 더 믿어봐. 나머지는 우리 은신처에 있는 나발리 언니한테 가고.
I see into the gloom.
자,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구 회 말 투아웃부터니까 한 번 더 믿어봅니다 형님. 거물. 오, 역시 대머리들이 거물이야. 음, 김한자 허리띠, 빛의 매듭, 태양의 파동, 태양의 파동, 불멸의 육체, 매기노드, 어? 거물. 거물이에요. 어, 거물입니다. 빛의 매듭, 거물 맞죠? 거물 맞죠? <laughs> 대머리가 거물들이 많아요. 부자들이 많습니다. 뿅! 김한자 허리띠.
빛의 매듭, 웜하. 어, 웜이 의외로 많이 안 나오네. 김환자. 네, 이걸로 헤드헌터가 나와서 하는 건데 안, 안 나와요. 나오는데 안 나와요. 매기노드, 태양의 파동, 약해진 숨결, 매기노드, 폭식. 아, 빛의 매듭, 페란두스, 카디로 반스, 김환자. 아직 포기하기 이릅니다, 여러분. 김환자. 자, 이제 쿨타임 찾습니다, 형님. 타순이 형님! 거물! 아니, 타순이 부를 때마다 거물을 주면 어떡하나, 이거. 헛! 김환자. 오, 김환자 몇 개요, 지금? <laughs> 이번 판은 김환자 판이었던 걸로. 이 형님은 거물이라서 거물만 주시네. 이 형님은 아닌 걸로. 우리 기지에 있는, 우리 은신처에 있는 나발리 언니는 달랄 수 있어요. 엉니! 부탁해요. 뿅! 태양의 파동. 어? 카디로 반쭈. 웜하. 웜하. 약해진 숨결. 거물. 아, 대머리 스킨을 써서 안 나와요? 폭식. 김환자. 카디로 반쭈. 웜하. 웜하. 페란두스 문장. 카디로 반쭈. 약해진 숨결. 약해진 숨결. 태양의 파동. 자, 이제 나올 때 됐다. 진짜 됐다. 거물. 매기노드. 불멸의 육체. 약해진 숨결. 웜의 허물. 아, 현타 올라 그래. <laughs> 거물. 아, 비스코. <laughs> 아이, 비스코. 아, 저번에도 비스코가 제일 맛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다음. 웜아. 어, 웜 여섯 개. 카디로 반쭈 네 개. 빛의 매드. 약해진 숨결. 웜하, 웜 일곱 개. 기념품 일곱 개. 태양의 파동. 카디로 반쭈. 이 언니도 영. 자, 이백십일 번째 브루나. 저 정말 브루나인가봐요. <laughs> 뿅! 연애 속박. 어? 웜의 허물.
헛. 빛의 매듭. 카디로 반쭈. 워마. 연회 속박. 거물. 불하. 말리가르 속박. 어, 유튜브 보면은 이렇게 하나씩 먹던데. <laughs> 이상하다. 그 영상들은 막 한 백 개만, 백 세트만 해도 막 두세 개 먹던데 나는 <laughs> 이게 씨, 이게 나라냐? 이게 게임이냐? <laughs> 하, 워마. 포기하긴 이르죠. 긍정의 힘. 긍정의 힘 개나 줘버려. 개나 줘! 약해진 숨결 두 개. 워마. 워마. 거물. 약해진 숨결. 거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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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약해진 숨결. 카디로 반쭈. 매기노드. 웜하. 나오자. 불하. 나오자. 기근의 속박. 헛. 기만자. 헛. 짠. 아이. 하, 태양의 파동. 하지만 아직 마흔여덟 장이 남아있다는. 자, 이백사십일 번째. 부르나. 언니, 방송 출연시켜줄 테니까 하나만 주세요. 언니! 태양의 파동. 뿅. 태양의 파동 두 개째. 어? 불하. 뿅. 약해진 숨결. 태양, 아니, 태양, 빛을 못 보시나. 태양을 왜 이렇게 좋아하셔? 있네. 있네고요. 카디로 반쭈. 카디로 반, 이거 다 카디로랑 내통을 했구만, 엔피씨들이. 카디, <laughs> 카디로 반쭈. 카디로 빤스, 입던 빤스를 왜 이렇게 버리나, 이거. 에? 워마. 카디로 입던 빤스를 다 주워왔네, 이거. <laughs> 워마. 빛의 매듭. 불하. 하하. 워마. 약해진 숨결. 불하. 아니, 워마. 웜. 어, 불. 해하는 안 나오고, 헤헤헤하는 없고, 해하. 제발, 씨. 한 번만. 쌍둥이의 여명. 웜하. 웜하. 스피드. 매기노드. 웜하. 목마른 영혼. 웜하. 매기노드.
태양의 파동, 빛의 매듭. 야, 이 방송을 안 해. 마지막 하나에서 주려고 지금. 야, 이 지지지 아니면 이 나발리 언니가 방송을 아는 거예요. 극장 꼴을 아시는 뭐 그런 언니네, 저 언니가. 프로토 좀 했네, 저 언니. 자, 마지막 열여덟 세트 갑니다. 자, 열여덟 세트. 언니, 프로토 안 언니, 극장 꼴이라면 지금! 태양의 파동. 어, 빛을 진짜 못 보시나 보다, 이 언니. 뿅! 워마. <laughs> 컨셉으로도 이렇게는 못하겠다. <laughs> 하, 그러게요. 태양의 파동, 마리가루의 속박, 거물. 하래도 못해요, 이건. 대단한 겁니다. 약해진 숨결. 저니까 되는 거예요. 거물. 진짜 마지막 하나 때 주려고. 카디로 반쭈. 빛의 매듭. 거물. 자, 여덟 세트 남았고요. 하, 살 떨린다, 진짜. 살 떨린다, 살 떨려. 자, 갑시다. 어? 있네. 자, 일곱. 약해진 숨결. 연애 속박. 자, 다섯 세트. 여운올가미. 네 개. 진짜 마지막에 주려고. 웜하. 세 개 남았고요. 어? 빛의 매듭. 진짜 마지막에 나오면 초초초초 레전드 영상이 될 수 있는데, 태양의 파동. 자, 이겁니다. 자, 여기서 나옵니다. 이제 방송을 한다면 음, 정말 나발리 언니께서 정말 사람 삐리리면 하나 줘야 돼. 핫! 사람이 아니었다. 빛의 매듭. <laughs> 하지 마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여러분. 불운아 같은 거 도망가. 성공한 거 보고 하지 마요. 하지 마.
피오이투 출시 버서스 회원 갬블 성공.
<laughs> 한결님 만원으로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피오이 투 출시가 빠를지, 제가 회원 갬블에서 먹는 게 빠를지. 음. 자, 오늘의 최종 결과입니다. 뿅. 웜의 허물 사십 개, 비스코 한 개, 총 들어간 액짤 백 액짤, 회수한 액짤 빵 액짤. 여러분들 절대 절대로 나는 나오겠지라는 그런 위험한 생각 버리세요. 저는 그 생각을 다섯 시즌째 하고 있으며 헤드헌터 겜블에 지금 뭐 다 들어간 비용을 합치면 천 액짜리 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다. 포기는 배추 셀 때나 쓰는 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컨텐츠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